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 행하는 용기입니다. 여호수아 15장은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서 그 땅에 정착하는 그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남아있는 9지파 반의 땅을 분배하게 될 때에 유다 지파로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유다 지파가 장자권을 계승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비 뽑기를 통해서 땅을 분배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하여 선택하는 일반적인 방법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제비 뽑기는 사람의 의도가 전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비 뽑기는 철저하게 사람의 뜻과 의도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으로 공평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의 곳곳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하여 제비 뽑기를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히 잠언 16장 33절에 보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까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 전심으로 기도하고 제비를 뽑는 것은 요행이나 무책임한 모습이 아니라 믿음의 행동이다 라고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지도 않고 단순히 요행을 바라는 모습이라면 그것은 의도가 잘못된 거죠. 내 생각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행하는 제비는 대단한 믿음의 결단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의 분배라는 이 아주 중요한 일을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제비의 그 결과를 그대로 수용합니다. 그리고 그 제비의 결과대로 그 땅을 점령해 나가죠. 1절부터 12절까지는 제비 뽑은 그 땅의 경계에 대해서, 그리고 21절부터 62절까지는 그들의 점령하게 되어지는 그 성읍들의 이름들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 사이에 갈렙이 땅을 점령할 때의 한 에피소드를 기록하고 있어요. 갈렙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헤브론을 자신의 분깃으로 허락받고 헤브론을 점령하러 갑니다.
아낙 자손이 기다리는 그 헤브론을 갈렙은 정복하게 되어지는데, 헤브론을 점령하고 나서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드빌을 점령하게 되어지는데, 드빌은 헤브론 근처에 있는 성읍으로서 기럇 세벨로 불려졌습니다. 여기서 세벨이라는 이 단어는 글, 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기럇은 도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읍은 책의 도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름을 썼다라는 것은 아마도 이 성읍이 당시 역사 문헌을 보관하고 있는 도시였거나 아니면 교육기관들이 있는 도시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지역도 아낙 자손의 거주지였어요. 10장 38절과 39절에서 기록하였듯이 이 지역이 여호수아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고 이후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옷니엘에 의해서 다시 정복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본문의 내용이 그대로 사사기 1장에 가게 되어지면 그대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이 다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갈렙은 이곳을 점령할 때에 자신이 직접 점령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점령할 자가 있으면 한번 해봐라 라고 그렇게 자신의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것을 만약에 점령하게 되어지면 자신의 딸 악사를 내어주겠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때 갈렙의 아우 옷니엘이 그곳을 점령함으로 악사를 아내로 데려오게 되어지고, 악사가 출가하게 되어질 때에 당시에 매우 소중한 샘물을 달라고 요구하자 그 요구를 갈렙이 들어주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옷니엘은 드빌을 점령하고자 하는 그 결단과 용기로 인하여서 성읍과 아내와 당시에 아주 중요한 이 샘물까지도 다 얻게 되어진 거예요. 이러한 용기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되어지는 모든 지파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들 손에 그 땅을 넘겨주셨지만 그 사실을 믿기만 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었던 거예요. 믿고 용기를 내어서 그 땅을 점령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이는 믿기만 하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믿는다면 그 믿음에 합당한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 행함에는 우리의 결단이 필요하고요, 우리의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옷니엘은 이러한 결단과 용기로 인하여서 약속한 땅과 아내와 샘물까지도 얻게 되어지는 그러한 장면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믿음과 용기가 없는 사람들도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 베냐민 지파입니다. 자, 우리 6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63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유다 자손의 땅을 분배하고 점령하는 내용을 기록하는 이 본문에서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땅을 점령할 때에 쫓아내지 못하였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가 아니라 못하였다라고 기록한 지파는 므낫세 지파와 그리고 베냐민 지파 등이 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에 대해서는 본문에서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사사기 1장 21절에서는 정확하게 이 책임 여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누구의 책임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베냐민 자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냐민 자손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예루살렘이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그 경계선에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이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지 못한 거죠. 분명히 하나님이 그 땅을 그 자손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어주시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을 몰아내 주실 것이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갈렙과 옷니엘처럼 믿음으로 용기 내서 싸워야 하는 이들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싸우지 않으니 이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겁니다. 베냐민 지파와 그리고 그 땅에 있는 족속들이 유다 자손들이 경계선에 있다라는 그 이유로 누구 하나 제대로 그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에서는 그 책임이 베냐민 지파에게 더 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모습을 보면 이 두 부류로 확실하게 나누어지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용기 내어서 행동하는 사람과 믿기는 하는데 옳다고는 이야기하는데 맞다고는 이야기하는데 행동하지 않는 사람 분명히 있죠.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게 되어질 때에 나는 과연 어디에 속하는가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믿음으로 용기 내어서 행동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믿기는 하는데 그냥 믿는 것으로 끝내는 사람인가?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갈렙과 옷니엘 같은 믿음으로 용기 내어 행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기는 하는데 행함이 없다면 그 믿음은 야고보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죽은 믿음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다고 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내가 알고 믿고 있는데 어떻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수 있냐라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결단하고 용기를 내어야 됩니다. 용기를 내어서 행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에 합당하게 오늘 하루 용감하게 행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